자, 이번 경기는 월드 챔피언십 워밍업 그룹 스테이지 3라운드입니다. 대만하고 독일의 경기인데 대만이 먼저 들어가고요. 역시나 요즘에 이 프로들이 발트라의 업그레이드 버전 슈퍼 바바리안까지 뽑아가는 건데, 지금 이 선수는 페카 선수, 페카추? 아추도 아니고 페카추? 자, 어쨌든 과성장을 두 개 챙겨왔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홀인데 가운데 홀을 투석기랑 멈췄어요. 가려버리고 사이드라인을 먼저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성장으로 여기 홀 쪽을 한 번 더 가려야 되거든요. 한 번 더. 그럼 홀하고 모놀리스를 가리는 게 낫지 않나? 뒤쪽에? 야, 왜 안 가려? 이제 가리네? 근데 홀하고 장인의 집만 가린다고? 아니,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모놀리스까지 홀하고 가려가지고 투석기까지, 이 뒤에는 어차피 피해가 없을 거고, 그럼 로챔도 살았을 텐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퀸도 힐러를 소환하고 과성장으로 지금 멈춰있는 홀을 내버려 두고 다른 방타부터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바킹 스킬도 있어가지고 벽 치고 들어가서 하면은 잡아주겠지? 자, 벽 치고 들어갔고, 자, 투석기가 퀸을 때리고 있는데 다행히 힐러가 붙어 있어서 죽진 않아요. 그리고 페카가 지금 바바킹하고 같이 들어와가지고 홀은 잡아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퀸이 돌아서 간다면은 홀 독 때문에도 안 걸리고 하기 때문에 완파는 됩니다만은, 아, 일단 전략은 좋았습니다만 이게 두 번째 과성장이 너무 아쉽다. 두 번째 과성장을 아싸리 빨리 쓰던가, 어? 그것도 아니고 약간 애매하게 가렸어. 이러면서 시간이 조금 늦어지면서 어쨌든 완판은 들고 옵니다. 자, 지금 이제 독일의 첫 번째 공격인데 역시나 발트라에 이렇게 슈퍼 바바리안 섞어 들어가는, 시운! 아, 시운 넣었는데 내전탑 4개! 시운이 나오자마자 14초 만에 터졌습니다. 자, 이거는 좀 큰데요. <laughs> 법사가 지금 한 3마리밖에 못 나왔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지금 힐책 무적 써가지고 홀 쪽 라인 돌파하고 있습니다. 바바킹은 다시 안으로 들어가고 있고 아처킹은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로얄 챔피언을 또 9쪽에 넣어주고요. 자, 퀸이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스킬 써서 임페는 잡았는데 이게 치유사 인형이 아니다 보니까 퀸이 해골 마법을 쓰긴 했는데, 아, 유니콘이 체력 채워주고 있어. 박격포가 지금 퀸 때리는데 아직은 안 죽었는데, 아, 죽었다. 자, 죽었고, 근데 트리라이더가 센터 쪽까지 아주 잘 파고들었고, 그 반대쪽에 로얄 챔피언이 아직 스킬이 안 빠져가지고 완파는 될 것 같습니다. 야, 시운을 그냥 페카 2마리 나오고 <laughs> 법사 한 두세 마리밖에 안 나왔는데 완파가 되네. 트리라이더 가기 너무 좋았네. 자, 스킬 써버리고 뒤쪽에 있는 방타 잡아버리니까 슈퍼바비안 살아남으면서 아, 완파를 엄청 빨리 들어오네요. 시즈 훈련소를 거의 버렸는데 느낌이 이건. 자, 대만의 두 번째 공격인데 이것도 뭐 라벌하고 번개하고 뭐 영파트하고 다 같이 가는 거야. 7번개면 투석기 맞네요. 투석기랑 로얄 챔피언, 그 다음에 멀티아처 타워 잡아줬고요. 그리고 영파트 합니다. 슈퍼바바리안으로 길정리. 이제 슈퍼바바리안만한 길정리 유닛. 이렇게 이제 한 개 한 개씩 잡을 때는 슈퍼바바만 한 게 없어. 그 다음에 로얄 챔피언과 아처퀸도 바로 넣어줍니다. 독수리 타워 뚜껑 열렸고요. 로챔은 호그 신속이고 라벌 바로 돌아가네. 여기서 비행선 넣고 무적이네. 야, 요즘에 라벌을 이런 식으로 씁니다. 시간 단축하려고. 그럼 홀 쪽에는 당연히 예티가 나오면서 분노 깔아서 잡아줄 거고, 바바킹 스킬 써서 아처퀸 보호해주고 리코셰까지 잡아줍니다. 추가 벌룬 넣어주고, 3시 쪽에 벌룬, 아! 라바가 너무, 너무 빨리 터졌다. 자, 하지만 벌룬을 넣었어요. 아, 이거 근데 쎄하다. 응? 자, 멀티 올려주고 모놀리스 라인이 안 날라갔네. 뒤쪽에 벌룬이 있긴 한데 이거 신속 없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홀은 제거되는데 투명마법 타워가 발동이 안 됐어. 그리고 워든이 너무, 워든 너무 나대고 있는 거 아니니? 그리고 신속 호구를 써가지고 지금 호구 소환해가지고 투명 마법 타워 발동됐고요. 해골 트랩 다 올라옵니다 여기서. 근데 벌룬이 오히려 지금 투명 마법 타워에 도움을 받아서 살아서 모놀리스 위에 떨어졌고, 뭐 완파하는 데는 지장이 없네요. 자, 근데 이제 시간 얼마나 나올지 봐야 되는데, 자, 벌룬 갈라지고요. 뒤쪽에 저장고가 좀 많아가지고 잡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장고 2개. 자, 1분 42초 만에 완파 들고 옵니다. 독일 두 번째 공격인데 일드벌룬입니다. 방출기 안 부는 방향으로 가야 될 텐데, 일단 3시 쪽에 퀸 넣고 슈퍼벌룬을 넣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내전탑이 나오면서 이 대공포를 못 잘랐어요. 그래서 벌룬을 좀 넣어줍니다. 일단 1차적인 변수가 좀 생겼는데 그래도 뭐 아직은 괜찮아요. 그리고 비행선 넣고 무적, 로챔을 때리는 일드도 무적을 받았기 때문에 로챔 잡을 수 있고, 자, 홀 쪽에 또 예티가 나올라나? 이거는 올벌룬이네요. 올벌룬. 자, 그리고 모놀리스, 아! 못 잡았어. 이게 벽이 막혀 있어서 벌룬을 가져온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면 그냥 아이스를 안 쓰는 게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이제 클랜성에서 병력이 안 나오는 거를 더 좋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이게 홀하고 클랜성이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예티를 받아가는 것보다는 벌룬을 받아간 것 같고, 로얄 챔피언도 투입을 해가지고 갑니다. 야, 여기 일드 너무 많은데? 센터에 있는 투석기 방금 또 날라갔고, 안 날라갔다가 언급하려고 했는데 방금 체인 효과 때문에 날라갔어. <laughs> 벌써 여기까지 와서 로챔도 신속 써가지고 지금 아처퀸을 창으로 쑤셔가지고 잡아버리고, 힐러까지 소환한 퀸인데 이건 약간 세레머니용인 것 같고, 자, 1분 하고도 지금 20초 만에 완파 들고 옵니다. 자, 이제 대만의 세 번째 공격입니다. 이것도 발트라인데 과성장 하나 챙겨왔습니다. 바바킹 스킬 뭐야 이거? 잘못 눌렀네 이거. 아이고, 바바킹 이 호무라 바바킹 스킬 지금 누르면 안 되는데 눌러버렸네. 자, 여기서 힐 체크 무적 들어갔고요. 바바킹 존재감은 진짜 오지긴 한다. 진짜 크다. <laughs> 자, 그리고 해골 마법 써가지고 로얄 챔피언 투입해줍니다. 아, 바바킹 스킬 저거 초반에 쓴 거 좀 큰 거 같은데. 자, 그리고 홀하고 모놀리스 투석 2개, 투명 마법 타워 석궁 2개까지 그대로 멈춰라. 멈춰버렸고요. 이렇게 되면 요게 이제 인식을 못합니다. 병력들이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양옆으로 갈라집니다. 가려진 상황에서 다른 방타 건물부터 정리하고 나중에 과성장 마법이 끝나면은 그때 여기를 다 잡으면 되는데, 이렇게 붙어버리니까 금방 또 정리할 수 있단 말이죠. 요게 또 이제 과성장의 아주 좋은 장점인데, 자, 투명 마법 타워 발동돼가지고 근데 홀이 가려졌네. 자, 하지만 지금 아이스와 로챔 스킬과 아처퀸 스킬, 방금 또 아이스 한 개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또 빠르게 완파를 할 수 있겠네. 근데 스킬 좀 쓰자 호무라야. 지금 너네 시간 딸린다고. 스킬 좀 써. 그래, 빨리 좀 써. 자, 잡아내면서 시간 단축에 일단 성공을 합니다. 자, 독일 세 번째 공격 역시나 발트라에 슈퍼 바바리안 5마리 뽑아가고요. 시운이네요, 똑같이. 이번에 얘는 발키리를 먼저 넣고 트리라이드를 넣고 해골 마법 먹으로 싱글 임페가 많네요. 시즈훈련소는 8시에 들어갔고요. 근데 이거 아처퀸 체력이 좀 많이 깎였네. 그래도 이제 유니콘이 체력을 채워줄 것 같습니다. 클랜성 얼굴 나왔고 홀 한번 올려주고 분노까지 깔아줍니다. 당연히 홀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힐 체크으로 가고요. 자, 로얄 챔피언도 시즈훈련소 쪽으로 넣어주면서 리코셰 대포 앞에 해골 마법 아이스까지 들어갔습니다. 1층 무적 들어갔고, 근데 뭔가 매끄럽게 진행이 되고 있는 느낌은 안 들어. 일단 슈퍼호그가 시운에서 나와가지고 여기 있는 방타들을 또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벽이 막혀있는 구간은 뭐 아까 호그 10마리를 쓰든 슈퍼호그를 썼을 때 벽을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방타들을 견제해줄 수 있고, 만약에 사이드라인에 벽이 막혀있다, 아니면 나는 월브로 뚫어줄 생각이다, 그러면은 뭐 발키리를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근데 뭐 바바킹이 스킬 쓰면서 센터라인을 지금 다 뚫어냈기 때문에 페카가 돌아 들어가서 리코셰를 아처퀸과 잡아준다고 하면은 로챔이 또 신속하게 지금 방패를 던지고 있거든요. 방패를 던지는 게 아니고 창을 던지고 있거든요. 방패는 이미 던졌고, 완파는 일단 확정이 났고, 자, 시간이 아까보다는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 이것도 엄청 빠른 겁니다. 1분 25초 만에 완파. 자, 대만 네 번째 공격. 역시나 발트라의 슈바를 섞어 왔는데 이번에는 복제까지, 과성장까지. 약간 대만은 과성장을 좋아하네. 자, 트리라이더를 지금 넣기 전에 해골 마법으로 어그로 끌고 또 퀸을 사이드로 돌리죠. 6시에는 시운 들어갔고, 자, 분노 하나 깔아줍니다. 자, 무적힐 힐책이네요. 복제는 근데 어디다 쓰는 거야? 트리라이더 복제인가? 자, 그리고 월부가 아니고 트리라이더가 벽 간 거지 저거. 그리고 과성장으로 뭐야? 지진으로 깨우고 과성장까지 썼어. 지진은 왜 쓴 거지? 방타 체력 깎으려고 쓴 거겠지. 그래, 벽 체력 깎으려고 쓴 거겠지. 뭐 어쨌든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야. 지진 한 개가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으면 지진 한 개 써주면 좀 큽니다. 방타들 건물들 체력을 깎을 수 있게 큰긴 한데, 잠깐만, 이거 너무 극딜인데 이거? 로챔 녹았어요. 자, 바바킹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로챔이 죽어가지고 화가 났나봐. 그건 아니고요. 자, 트리라이더가 벽을 치고 다 깨버렸고, 결국엔 퀸이 홀을 잡으면 그래도 완파는 나네. 야, 진짜 이거 과성장 좋긴 하다. 자, 1분 23초 만에 완파 들고 옵니다. 자, 독일 네 번째 공격인데 역시나 발트라의 슈바를 섞었고 12시 쪽에 시운 지금 페카 두 마리 나왔고요. 가운데 쪽에 대부분의 이제 발트라가 들어가고 사이드 쪽에 트라를 딱 한 마리만 넣어주고 퀸을 넣어줬습니다. 이 트라가 사기인 게 벽을 뚫는 것도 있지만 체력도 높고 인구수가 20밖에 안 돼. 인구수 20밖에 안 되는 게 진짜 크거든요. 얼골 15, 골렘 30인데 골렘에 버금가는 체력에 벽까지 뚫어버리니까 그래서 사기인 겁니다. 자, 힐책 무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로얄 챔피언도 바로 투입합니다. 호구신속. 아, 1레벨씩 더 찍고 오지. <laughs> 자, 어찌됐든 센터 쪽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고요. 투석기 얼려가지고 슈퍼 바바리안 몸빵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아처퀸 잡아버리고, 양쪽 투석기로 지금 이제 로챔과 트리라이더가 향하고 있죠? 트리라이더 많은 쪽에 힐마법을 써줬고요. 독수리 타워방만 남아있는데 바바킹이 저기 갇혔는데 다시 밑으로 내려옵니다. 빠져나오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뭐 해골 트랩 나와봤자 광역딜이기 때문에 다 정리 가능하고 신속 호그 써가지고 빠르게 또 독수리 타워를 정리하면서, 아, 트라이브가 여기서 또 시간을 또 단축 시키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1분 23초 만에 완파 들고 옵니다. 대만 마지막 공격은 발트라의 또 과성장 복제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 그 복제 어디다 썼나요? 트리라이더한테 복제 썼나요? 지금 9시 쪽에 트리라이더 다 넣고 시운 위에 들어갔고 아처퀸 밑에 들어갔습니다. 해골 마법 어그로 끌고 있고 아직 발키리는 안 넣고 있어. 이제 들어가네. 자, 트라가 벽을 뚫어줬습니다. 그럼 벽 뚫은 쪽으로 이제 발키리가 들어갈 거고요. 이제 여기서 슬슬 무적을 써야 될 것 같은데, 그쵸? 1층 무적 들어갔고 홀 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처퀸은 내려가고요. 로얄 챔피언도 12시 쪽 라인에 투입이 됐습니다. 신속 로얄이고요. 복제는 그러면은 트리라이더한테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시운에서 슈퍼호그 나왔고, 이번에도 홀하고 석궁 2개, 장인의 집, 마법타워, 멀티아츠 타워, 독수리 타워를 가렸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요 싱글 라인 빨리 다 정리해야 돼. 그러니까 가운데로 안 들어가고 홀 독댐을 맞으면서 가면 아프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고 바깥쪽에 있는 방타들 먼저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홀을 만나겠다는 건데, 이 트리라이더 복제 맞네. 근데 되게 없어 보인다 뭔가. 응? 뭐 없어 보이든 있어 보이든 그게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그냥 완파만 하면 장땡인데, 방금은 뭐 복제를 하나 더 쓰든 과성장을 하나 더 쓰든 뭐 상관없었겠다. 근데 과성장 하나 더 썼으면 시간은 더 오래 걸렸겠네. 자, 이렇게 마지막에 홀을 잡아내면서 완파는 들고 옵니다만은, 아, 시간이 1분 31초 걸렸네요. 자, 독일 마지막 공격인데요. 투박 라벌입니다. 자, 리키레즈는 라벌신이라고 제가 부르는 선수인데 라벌을 진짜 잘 쓰는 선수거든요. 이 대발트라, 이 슈발트라 시대의 라벌을, 번개 라벌도 아니고 투박 라벌. 시간이 좀 걸리는 투박 라벌을 쓰네. 자, 바바킹 아처퀸 골렘 몸빵대서 넣어주고 슈퍼 바바리안으로 라인 정리. 발키리 한 마리 넣어줍니다. 바바킹은 홀방에 넣어줄 것 같고, 그리고 투박이 들어가는데 이거 미끄러지면 망한다. 아! 임페 가렸어. 위에 임페 가렸어. 아, 다시 나왔어. 자, 독수리 타운 날라갔고 리코시 날라갔고 임페 왼쪽 거 오른쪽 거 날라갔는데 12시에 있는 임페가 아! 안 날라갔어. 자, 마법은 이제 4칸밖에 없는 가운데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아, 저 임페가 마지막에, 처음에 가려지는 바람에 두 번째 정리가 안 됐는데, 하지만 라벌 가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라벌 가게에 방해가 될 만한 위치는 아니에요. 근데 투박이 이 정도면 진짜 잘 들어간 겁니다. 저 임페 하나 빼고 다 날라갔어요.
일단 무적은 이미 들어갔고 라벌 추가 투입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헤드헌터가 없네. 퀸하고 멀티아츠 다 올려서 라바펍으로 잡고 있고, 퀸이 힐러를 소환해가지고 퀸이 멀티를 잡아주기 때문에 완파는 당연한 거고, 로챔 스킬도 안 빠졌거든요 지금. 방패랑 호구입니다. 방패 던져버리고 저 뒤쪽에 있는 대포까지 잡았기 때문에, 야, 라벌로도 시간을 요렇게 단축시킬 수 있는 실력을 가진 리퀴레즈 역시 라벌신 1분 28초 만에 완파 들고 오면서 별하고 퍼센트는 똑같지만 결국 초반부터 벌어졌던 시간을 높이지 못했던 대만이 졌네요. 독일이 승리하면서 올라가네, 올라가.